안녕하세요. 학교급식 수산물 쿠킹클래스 오늘 진행할 요리연구가 김선영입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이렇게 선생님들께 온라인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도 선생님들께서 학교 급식에서 수산물 메뉴 제공 시 유익하게 활용할 수 있는 레시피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도 본 사업은 해양수산부 수협중앙회 지원으로 진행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진행할 요리는 삼치 카레 마요네즈 구이와 삼치 튀김 and 유린소스입니다. 오늘 주재료 삼치에는 건강에 좋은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되고 특히 조리해서 먹었을 때 영양가가 증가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다른 등푸른 생선에 비해 비린내는 적고 고소하면서 부드러운 감칠맛을 가진 삼치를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안전한 먹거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영양 좋은 우리 수산물을 섭취하고 백 세까지 건강을 유지하자는 어식 백 세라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들도 우리 아이들의 바람직한 식습관 형성과 건강한 대한민국을 위해 우리 수산물을 활용한 수산물 요리를 학교 급식에 많이 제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삼치 카레 마요네즈 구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치 카레 마요네즈 구이 재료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삼치 한 마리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양념 소개해 드릴게요. 마요네즈, 카레, 레몬즙, 소금 약간 필요합니다. 후추도 약간만 필요합니다. 튀김가루와 전분이 동량으로 한 큰술씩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삼치 카레 마요네즈 구이의 주 재료죠. 삼치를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치는 저는 오늘 이렇게 가시가 없는 삼치 살로 준비했는데 아무래도 가시가 없으면 먹기 편하죠. 어, 몇 센치로 썰까? 저는 한 제 손가락이 여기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로 썰어 볼게요. 자, 써실 때는 칼을요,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썰어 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자, 왜 그럴까요? 자, 이렇게 사선으로 써는 이유가, 아, 그리고 이 끝에는 길이가 조금 길어야 돼, 길어도 괜찮아요. 왜냐면 살이 없으니까 굽들, 구울 때 훨씬 더 많이 줄으니까 여기는 좀 더 길어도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썰었을 때 보시면은 이쪽은 살이 보이고 이쪽은 살이 이렇게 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훨씬 더 양을 많이 보이게끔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썰고요. 보기에도 훨씬 더 직각으로 써는 것보다 예쁘죠. 네, 자, 그러면 이렇게 썰은 거를 이쪽에 두고요. 어, 지금 접시에다가 여기다가 소금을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렇게 위에서 뿌려주시고 후추도 여기다 뿌려주세요. 네, 자, 이렇게 뿌렸죠. 그러면은 여기 등이 밑으로 가도록 이렇게 놔주시고요. 배가 위쪽으로 오도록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 위에다가도 소금을 이렇게 뿌려주셔야 돼요. 우리가 보통, 어, 요리할 때 밑간은 살짝만 하잖아요. 근데 오늘 이 삼치구이의, 어, 양념에는 별로 간이 안 돼 있어요. 간이 있어봤자 그냥 마요네즈 간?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소금하고 후추가 보통 밑간하는 양보다 조금 넉넉하게 들어가야 돼요. 예, 그래야지만 이따가 먹었을 때 간이 맞는답니다. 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생선 밑간은 몇 분이면 좋을까요? 네, 십 분이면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십 분 동안만 밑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삼치를 십 분 정도 밑간을 해놨는데 오븐에 구워보도록 할게요. 자, 오븐에 구울 때 이제 바삭한 맛을 좀 원한다면 여기 비닐봉투에다가 가루를 넣어줄 거예요. 무슨 가루냐면, 자, 이거 튀김가루예요. 튀김가루 한 큰술. 네. 그 다음에 전분도 동량으로요. 네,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요거를 잠깐만 섞어줄게요. 네. 네, 자, 이렇게 섞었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오늘 이 삼치를 넣고 옷을 얇게 입혀줄 거예요. 이렇게 봉투에 넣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흔들어서, 네, 옷을 이렇게 입히는 방법은 가정에서 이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저희는 이제 대량으로 하니까, 어, 이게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위에다가 펄펄 눈이 옵니다 이러면서 이거를 뿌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뿌려주시고요. 흡수되라고 톡톡톡톡, 예, 이렇게 두들겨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뒤집어서도 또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서 넣고 톡톡톡톡. 네. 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삼치에 가루를 이렇게 묻혀주셨으면은 기름을 좀 칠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기름을 이렇게 뿌려가지고 삼치를 올려놔 주세요. 자, 이렇게 팬에다가 이제 패닝이 됐으면, 자, 그 위에다가도 그냥, 예. 네, 자, 이렇게 기름 칠한 삼치를 오븐에 넣어 볼 건데요. 백팔십 도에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치는 지금 오븐에서 구워지고 있고, 우리는 그 위에 바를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 카레 마요네즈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마요네즈요. 마요네즈를 이렇게 담아 주시고요. 여기다가 아이들이 좋아하는 카레, 네, 카레를 약간만 이렇게 넣어서 섞어 줄게요. 마요네즈가 삼치살에 싹 스며들면은 삼치살이 부드러운데 더욱더 부드러워지겠죠. 그리고 그 카레의 그 향은 아이들이 좋아할 뿐만 아니라 또 삼치의 비린내 제거까지 할 수 있으니까, 네, 같이 잘 어울리고요. 마요네즈가 들어가서 자칫 느끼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느끼한 맛은 요 레몬즙이 해결해 줄 거예요. 자, 레몬즙을 이렇게 넣어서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게 마요네즈 카레 소스입니다. 네, 자, 지금 한 절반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아우, 네, 자, 이렇게 됐거든요. 이렇게 아직까지 노릇노릇하진 않죠. 네, 한번 뒤집어서 좀 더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뒤집어 볼까요? 네, 자, 이렇게 위에 지금, 어, 기름이 묻지 않은 곳은 가루가 그냥 묻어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면은, 어, 가루도 기름에 싹 녹아가지고 맛있게 구워지게 되니까 이렇게 뒤집어서 한 번 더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오븐에서 <laughs> 다 구워져 가지고 나왔는데요. 어때요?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구우니까 이렇게 조금 노릇노릇하죠. 네, 자, 이대로 먹어도 부드럽고 맛있는데 저희는 오늘 여기다가 카레 마요네즈 소스를 한 번 더 입혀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이렇게 노릇하게 구워진 삼치에다가 카레 마요네즈 소스를 한번 얹어보도록 할게요. 네, 듬뿍 얹을게요. 저는 듬뿍 얹는 게 맛있더라고요. <laughs> 네. 네, 자, 이렇게 듬뿍 얹고요. 살짝 골고루 이렇게 묻도록 살짝만 펴줄게요. 네.
카레 마요네즈 소스를 이렇게 발랐는데요. 오븐에 다시 넣어서 한 오 분 정도만 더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븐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너무 <laughs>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네, 제가 접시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네, 이렇게 부드러운 삼치살에 마요네즈와 카레 향까지 배어서 더욱 부드럽고 맛있어진 삼치 카레 마요네즈 구이 완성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가시를 제거한 삼치살은 칠 내지 팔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 물기를 제거하고 소금과 후추를 뿌려 십 분 정도 밑간해 주세요. 전분과 튀김가루는 일 대 일 비율로 고루 섞어 밑간한 삼치살에 얇게 입혀줍니다. 생선살을 구울 때 전분과 튀김가루를 섞어서 사용하면 더욱 바삭한 식감을 내준답니다. 삼치살이 모두 준비되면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백팔십 도로 예열된 오븐에서 이십 분 내지 이십오 분 정도 구워주세요. 삼치살이 구워지는 동안 카레 마요네즈 소스를 만들어 볼까요? 부드럽고 고소한 맛을 더해줄 마요네즈, 생선의 냄새를 줄여줄 카레가루, 느끼한 맛을 잡아주는 레몬즙을 고루 섞어 소스를 만들어주세요. 노릇하게 구워진 삼치살에 만들어둔 카레 마요네즈 소스를 발라줍니다. 소스를 바른 삼치살을 다시 오븐에 넣어 오 분 정도만 더 구워주세요. 그러면 삼치 카레 마요네즈 구이 완성입니다.